냉동 샌드위치인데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요. 각 패키지에 샌드위치가 3개씩 들어있어요. 양이 많아서 반 개만 먹고 나머지는 냉장고에 보관할게요. 바질 치아바타에는 베이컨을 넣어볼게요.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을게요. 전자레인지에 2분 해동 후 에어프라이어 180도에 9분 돌려주세요. 겉은 바삭, 속은 치즈가 듬뿍 들어있어요.
바질 향이 나고 치즈가 고소해요.
맛있는데 조금 느끼할 수 있어요. 상큼한 토마토가 느끼함을 잡아줘요. 이건 정말 제 취향이에요.
피자 맛이 약간 나요. 짭조름한 맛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
세 가지 다 매력 있지만 전 토마토 바질 추천드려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